안녕하세요. 마인드코치 그대로 성현정입니다. 회사 다니기 너무 싫은데 회사 안 다니면 너무 심심하고 돈도 없고 그렇다고 자아 실현을 할 길도 없고, 하지만 회사 다니기가 너무 싫고 매일매일 그만두고 싶고 회사 가는 길에 차에 치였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을 것 같아요. 회사를 함부로 그만둘 수도 없고 이런 정말 다니기 싫은 회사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다니고 싶어지는 마음이 생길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명 회사 다니기 싫어? 코칭! 도대체 왜 내가 이 회사를 다녀야 하는지, 내 커리어에 진짜 도움이 되는 게 맞는지 고민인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코치님, 어떻게 회사 다니면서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나요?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 아닌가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을 현실로 만들어 드리는 게 바로 저의 일이겠죠? 그래서 기간은 길게 잡지도 않을 거예요. 지금 하루하루가 너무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딱 한 달 동안만 저랑 같이 코칭을 해보도록 할게요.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Self empowering 갖기, 그리고 코칭 리더십 갖기, 두 가지로 잡겠습니다. 첫 번째, 저와 함께 경력 기술서를 써볼 거예요. 한번 회사에서 원로하면서 엑셀이나 워드 켜놓고 따다다다다 엔터 팍 치면서 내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경력 기술서를 한번 기술을 해볼게요. 그리고 그 안에서 쭉 보면은 보일 거예요. 나의 강점이 무엇인지, 나는 이 일을 할 때는 괜찮은데 이 일을 할 때는 너무 힘들다. 다른 사람들은 이거 잘하는데 나는 이걸 좀 더 잘하는 것 같다 하고 나의 강점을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직무와 연결시켜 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세 번째, 나의 직업의 궁극적인 목표를 발견을 해야 돼요. 회사들도 알고 있어요. 지금 다니는 직장인들이 지금 죽을 때까지, 정년까지 우리 회사를 다닌다는 보장은 없다. 이들. 그래서 우리도 준비를 해야 돼요. 내가 정말 10년, 20년, 30년, 40년이 지났을 때 어떤 모습으로 회사에서 은퇴를 하고 제2의 인생을 살고 싶은지 여기까지 그림이 나와야 가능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기반이 된다면 회사에 가는 게 결코 그렇게 고통스러운 일만은 아닐 거예요. 나는 오늘 나의 꿈을 하나 이루기 위해서, 나의 경력을 더 쌓기 위해서, 나의 스킬을 jump up하기 위해서 회사를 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조금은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너무 이상적인 얘기들만 드렸죠? 맞습니다. 이런 이상적인 얘기들 해야 여러분들이 저에게 코칭을 신청하지 않을까 해서 정말 휘황찬란하게 나 회사 가기 싫어 코칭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총 4회기고요. 일주일 간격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1회에 5만원, 그리고 화상이나 전화 기준으로 40분 동안 4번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칭을 받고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회사에 다니고 싶어진다면 충분히 성공한 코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기회를 발판 삼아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조금 더 반짝반짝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인드코치 그대로 성현정이었습니다.